자, 50번. 자, 다항식 이거의 전개식에서 x의 제곱의 계수는 그랬지? 자, x의 제곱의 계수니까 생각을 해보면은 x의 제곱의 계수를 물어보는 거니까 우리가 이제 누구냐? 여기 x의 세제곱은 x의 제곱과 관련이 있어 없어? 관련이 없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1 더하기 2x 더하기 3x의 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1 더하기 2x 더하기 3x의 제곱의 전개식에서 x의 제곱을 구하는 거랑 똑같지. 왜 그러냐면은 x의 세제곱은 x의 제곱과 아무런 연관이 없으니까. 오케이. 두 개를 뺐어. 같은 식이잖아. 뭐가 돼? 0. 따라서 0. 오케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자, 이걸 전개한다고 했으니까 자, 여기에서 자, 1은 누구랑 전개하냐? 3이랑 전개해야지. 3x의 제곱이랑. 그럼 x의 제곱의 계수는 3이 될 것이고 또 x는 x끼리를 전개하니까 x의 제곱은 4가 되고 여기 x의 제곱은 누구랑 전개하냐면은 1이랑 전개해야겠지? 그러니까 3x의 제곱 3x의 제곱의 계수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뒤에 거는 1은 마찬가지로 3x의 제곱과 전개하니까 3. 그리고 여기 있는 2x 1차항은 1차항끼리를 전개하니까 4. 그리고 여기 2차항은 상수랑 전개하니까 여기는 3. 그치? 따라서 두 개를 뺐어. 뭐가 된다? 0이 된다. 그치? 어찌됐든 정답은 0이다.